안녕하세요. 정직과 신뢰의 골드리치 공인입니다. 오늘은 산성동 올 리모델링한 단독주택을 보러 왔습니다. 현관을 지나서 거실입니다. 안방은 붙박이로 옷장도 있고 창도 남향으로 넓고 환합니다. 화장실도 있고 예쁜 인테리어로 있네요. 거실 화장실도 깔끔하고요. 부엌 공간이 따로 분리되어 있어요. 부엌에 창도 많아서 환기가 짱이고요. 방이 두 개가 나란히 있고요. 일 층은 쓰리룸에 화장실 두 개입니다. 한쪽에는 세탁기 있는 다용도실도 있어요. 거실 앞 베란다 공간에 세탁실도 있어요. 병아리도 있더라고요. 집 외부 마당 공간입니다. 이 층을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에 바닥 공간이 많아서 다용도로 사용 가능합니다. 매매가는 삼억 이천만 원이고요. 방 일인데 이중창으로 따뜻한 빛이 들어옵니다. 화장실도 깔끔하고 좋네요. 이상은 골드리치였습니다.